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각막센터 전문의 박성경입니다. 이전에 비해 침침하거나 눈부심이 심해졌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닌 원추각막일 가능성도 있는데요. 원추각막이란 검은 자인 홍채 앞에 있는 투명한 각막이 점차 얇아지면서 원추, 즉 원뿔 모양으로 뾰족해져서 난시와 시력 저하를 유발하는 진행성 비염증 각막 질환을 말합니다. 오늘은 국가관리대상 희귀질환으로 지정된 원추각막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추각막은 원인을 모르게 특발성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으로 아토피와 같은 만성염증이 있거나 눈을 비비는 습관이나 장기간의 콘택트렌즈 착용과 같은 다양한 후천적인 원인으로 발병할 수 있는데요. 원추각막 환자의 십 퍼센트가량에서 가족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유전성에 관해서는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원추각막은 사춘기 전후로 시작돼서 천천히 진행되다가 어느 단계에 이르면 더는 진행이 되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발병 후 수년간 활발히 진행되어 시력의 저하가 크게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시력교정 수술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 고도근시로 인해 절삭량이 많거나 원래부터 얇은 각막으로 인해 수술 후 잔여 각막량을 충분히 남기지 못한 경우이거나 수술 전 검사에서 잠복된 원추각막을 발견하지 못하고 수술을 받은 경우 수술 후 각막의 안정성이 떨어지면서 이 차적인 각막 변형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각막 확장증이라고 하는데 원추각막처럼 각막 형태의 왜곡으로 인해 난시가 발생하고 각막이 얇아지면서 급격히 시력이 떨어지거나 각막 혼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발병 초기에는 증상을 잘 느끼시지 못하지만 점차 진행되면 먼저 시작된 눈의 난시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안경 도수를 자주 바꾸게 되면서 교정 시력이 저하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렌즈를 착용하시는 경우 렌즈가 불편하고 착용감의 변화가 발생합니다. 원추각막이 점차 진행되면서 각막 돌출에 의해 변형된 각막으로 인해 눈이 빛을 굴절하는 능력에 이상이 생기고 일정한 규칙 없이 눈의 각각 방향의 굴절력이 다른 불규칙 난시가 발생합니다. 그로 인해 주간 시력과 야간 시력이 떨어지고 사물이 휘어져 보이는 등의 왜곡이 발생할 수 있고 눈부심이나 번짐, 복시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해당 증상을 겪고 있더라도 워낙 질환 자체가 생소해서 원추각막이라 인지하기 어렵고 만약 증상이 있더라도 기존보다 눈이 더 나빠진 것이라고 가볍게 생각하기 쉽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시력 저하와 원추각막은 그 증상이 비슷해서 일반인들은 더욱 구별이 쉽지 않습니다.
각막 형태의 변화를 육안으로 확인하는 것이 어렵고 잦은 안경 도수의 변화, 눈부심 등이 있지만 이는 원추각막에서만 나타나는 증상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기본적으로 평상시보다 기존에 있던 난시가 심해지거나 안경을 쓰고 있어도 시력 교정이 잘 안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경우, 또는 눈부심 등이 발생하는 느낌이 들 때, 혹은 라식 라섹 수술 후 이상하게 점점 시력이 더 떨어지는 것을 느낀다면 의료기관을 방문해 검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미 병이 많이 진행된 경우 세극등 현미경 검사로 각막의 형태 변화를 확인할 수 있지만 초기에는 단순 검사만으로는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정밀한 검사와 그에 따른 정확한 문진이 필요합니다. 필수로 진행하는 각막지형도 검사는 다양한 장비와 측정법으로 전문의에 따라 검사 결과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각막 전문의가 있는 의료기관을 찾아 반복된 검사를 통해 주의 깊은 진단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원추각막으로 진단되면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 진행 양상을 파악해서 질환 진행 정도에 따른 치료로 진행을 억제해 가능한 한 나빠지는 속도를 최대한 늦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초기에 경미한 원추각막은 안경으로 시력 교정이 가능하지만 원추각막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에는 안경으로 시력이 교정되지 않기 때문에 하드 콘택트 렌즈를 사용해서 뾰족하고 가파르게 앞으로 튀어나온 각막을 기계적으로 눌러줌으로써 난시를 개선시켜서 시력을 교정해주는 방법을 취하거나, 더 많이 진행해서 이런 방법으로는 교정이 어려운 경우에는 공막 렌즈와 같은 특수 렌즈를 이용해 새로운 각막면을 만들어줌으로써 시력을 교정해주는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진행을 늦추기 위해 특수한 약물과 자외선으로 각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인 각막 콜라겐 교차 결합술과 두 개의 반원형 링을 각막 내에 삽입해 지지력을 보강해주는 각막 내 링 삽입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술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원추각막이 진행해서 각막 부종이나 심한 각막 혼탁이 발생하는 경우 시력이 많이 떨어지게 되고 각막의 두께가 너무 얇아져 천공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결국 각막 이식을 해야 합니다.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증상과 밀접한 질병인 원추각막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초기 발견이 어려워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지나치기 쉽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의료기관을 방문하셔서 검진받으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앞으로도 눈 건강에 대해 궁금하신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꼭 알면 좋은 질문들을 추려서 오늘처럼 자세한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 침침해 답답할 때 내 두 눈.